야, 우리 아서가 오늘 태어났네?
아이고, 우리 아서.
<laughs>
아서 드디어 엄마 품에 왔어요?
보름 만에 태어났어, 그치?
그쵸?
<gasps> 이렇게 셋이 처음으로 모이네?
처음으로 모였어. 아이고, 우리 아영이 토했다.
아영이 토했어?
아영이 살짝 토했다.
우리 지금 이거 찍기 전에 엄청 정신 없었잖아.
애기들이 엄청 울어.
<laughs> 셋이 다 울어가지고 우리 멘붕 왔었지, 지금.
<laughs> 세 명이 울면은 한 명은 어쩔 수 없어.
<laughs> 지금 겨우 진정시키고 이거 잠깐 찍는데 또 울라 그러네?
안 돼. 자, 첫째 아서.
자, 첫째.
아서 지금 울러 그런다.
아서 지금 울라 그러네.
아서야.
아준이 잘 자고 있네요.
아준이는 잘 자요, 우리 아준이.
아영이는 뭐 워낙 잘 자니까.
아영아! 아영이 지금 <laughs> 막 엄청 먹었더니 지금, 응?
<laughs> 아이고, 자니까 이쁘다잉.
아니, 우리 아서가 제일 작아. 아직 2kg가 안 돼.
자, 아직 2kg 간대?
아서가
지금 그래도 신생아 때라서 이렇게 잘 안 깨는데 이제 조금 더 크면은 엄청 울겠다잉.
엄청 울지. 어, 아영이 눈 떴다.
아영이 깼다. 아영이 깼다.
아영아!
아영아, 잘 잤어?
아영아, 인사 한번 해줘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아빠 닮은 아영이에요.
<laughs> 아영이가 아빠 제일 많이 닮았다 그랬지?
아이고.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. 우리 아준이 봐봐. 눈 뜨면 이제 진짜 아준이가 잘생겼는데, 그지? 우리 아영이 너무 이뻐요.
<laughs> 오늘 태어난 아서.
아영이, 아준이. 아서가 제일 조그매.
아서랑 아준이랑 쌍둥이 같아. 아이고, 이렇게 또 셋이 모였네. 아까 이모님이 여기 데려다 주면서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?
뭐라 했는데?
잠은 다 잤다.
우리 이제 잠 다 잤어. 이제 못 자. 여기 조리원에서 나가면 끝나 이제. 누가 그랬어?
<laughs> 아이고, 아서 깼다. 아이고.
아이고.
아영이는 울지도 않아.
어디?
혼자 잘 놀고 있어, 아영이.
혼자 잘 놀아.
소감 한마디.
뭘 소감 한마디야.
<laughs>
<laughs> 이제 시작인데. <laughs> 아, 이제 두려워.
두려워?
이제 조리원 나가면 얼마나 힘들지.
조리원 한 주 연장할까?
아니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 나도 할 수 있어.
난 할 수 있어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아준이 눈 떴다.
아준이도 눈 떴어요?
아준아, 눈 떠주세요.
<gasps> 아준이 눈이 이렇게 커?
아준이 눈 진짜 큰데 눈 한번 크게 떠주세요.
이야, 어이구, 잘생겼다.
우와.
아준이 잘생겼지?
아준아, 아서야, 엄마야, 엄마 아빠.
<laughs> 지금 약간 심기가 불편해.
아영이가 순둥하네, 순둥이. 순둥순둥.
순둥해.
보고만 있어도 배부르네.
오늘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.
셋 다 키울 자신 있어?
당연하지.
<laughs>